천구백구십칠 년 제십오 대 대통령 선거에 국민회의 김대중, 한나라당 이회창, 국민신당 이인제가 나왔습니다. 이인제는 경선을 불복하고 결국 보수의 분열을 가져왔습니다. 결과는 디제이피 연합을 이룬 어, 김대중이 대통령 되었습니다. 이회창과 김대중의 표 차이는 삼십구만 표였습니다. 당시에 이인제가 얻은 표는 사백구십만 표가 넘습니다. 만일에 이인제가 이때 에, 후보를 사퇴하고 이회창을 밀었다고 한다면 오백만 표로 이회창은 대통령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때 좌파에 넘겨준 정권이 결국 노무현으로 이어지고 그 다음에 문재인으로 이어지고 지금 이재명까지 대통령이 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인제는 그 후에 이제 잊혀진 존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준석이 그때의 이인제와 비슷합니다. 이준석은 잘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끝까지 완주해서 결국 이재명만 대통령을 만들고 죄인이 될 것인가, 아니면 후보직을 사퇴하고 김문수를 밀어서 보수의 단합으로 대통령을 만들고 차기나 차차기를 바라볼 것인가. 지금 절호의 기회입니다. 제발 제이의 이인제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